Sorry ass D J.
여기는 거제도 어, 저도 유람선 선착장입니다. 예약센터 공오에 육삼육에 칠공삼삼. 대통령 해상 별장이 있는 곳입니다. 저도가. 그래서 저도가 이렇게 돼 있고요. 예전에는 대통령 한 사람만 위해서 저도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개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도 이렇게 입장을 할 수 있고요. 네, 해피킹, 이게 대통령 해상 별장으로 가는 유람선입니다. 자, 오백 명 정도 타고 가고요. 에, 아주 배가 아주 규모도 크고 아주 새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사람들 많이 오면은 예비로 또 유람선이 하나 더 예, 대기하고 있고요. 오늘은 어, 사람이 많이 와가지고 대형으로 들어갑니다. 예, 여기는 거제도 어, 저도 유람선 선착장입니다. 아, 배가 가는 소리가 나네요. 예, 출발 시간은 오전 열 시 이십 분, 또 오후 네 시, 열네 시 이십 분. 예, 소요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입니다. 하루에 딱 두 번만 운행합니다. 예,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매표 방법, 뭐, 이렇게 등등 있죠. 준수사항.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손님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여러 그 기사님들은 전화 예약만 해갖고 오셔도 된답니다. 이제 앞으로 여가 손님이 많으면 또 막 일반 손님들이 많으면 아마 인터넷 예약할 것 같아요. 우리한테 그 문자 온 거 보니까 하루에 구백 명까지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손님들 여기 가자고 그러면은 한 달 전에 이렇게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늦어도, 늦어도 한 열흘 전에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보이는 게 거가대교입니다. 거가대교고요. 저리 가면 부산 쪽으로 가면은 예, 해, 거가 해저터널이 또 있고요. 어, 거가대교, 거가대교에서, 어, 쭉 밀면은 이쪽에, 예, 한화콘도가 보입니다. 한화콘도. 한화콘도.
음, 어, 기사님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한화콘도에서 숙박을 하고, 여기 이제 저도 대통령 해상공원 그 관람시키고 이렇게 코-, 일박 이일 코스로 하면은, 예, 괜찮겠더라고요. 그 저도에서, 어, 가는 유람선도, 어, 기사님들한테 또 이렇게 담배값도 주고, 어, 손님들이 좋아하겠더라고요. 이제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광을 안 해봐서, 어, 제가 이렇게 꿀팁을 드린 겁니다. 음, 아주 바다도 경치도 좋고요. 예, 하룻밤 여기서 일박 이일로, 어, 행사하면은, 예, 음, 좋겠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여기는 이제 장모강의 대통령 해상공원 유람선 뜨는 곳인데, 예, 스카이워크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 앞에 보이는 게 한화 콘도고요. 예, 한화 콘도고, 여기 스카이워크 저쪽, 예, 우측에는, 예, 거가대교입니다. 예, 한번 쭉 당겨 보겠습니다. 음, 예, 거가대교가 되었고요. 예, 너무 당겼나요? 예, 또 밀겠습니다. 예, 거가대교 옆에가 한화 콘도도 있고, 어, 여기서 대통령 해상공원 별장 가는 유람선 여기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어, 입장료는 아까, 어, 영상에 보였, 보였지만은 그 이만 천 원 받습니다. 예, 거기 현지 입장료는 안 받고요. 유람선비만 이만 천 원 받습니다. 그래서, 예, 거기 또 우리 기사님들한테도 또 이렇게 인사를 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가을에, 겨울에, 겨울에도 여기는 따뜻하니까 손님들 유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 스카이워크인데 그 낚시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예, 앞으로, 어, 예, 관광을 이제 활성화 되니까, 어, 많이 손님들 유치하시기 바랍니다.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제 저도 유람선 해피킹 돌아오고 있네요. 배가 굉장히 큽니다.
저기 저 매표소에서, 매표소에서 물어보니까 앞으로 이 배가 하루에 두 번만 지금 현재 뜨고 있는데, 에, 세 번, 네 번 이렇게 뜰 예정이랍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손님을 많이 유치하려고 그러겠죠. 아마 지금은 이 배가 들어가서 손님들 내려주고 대기했다가 다시 또 싣고 나오는데, 앞으로는 계속 정기 여객선식으로, 어, 손님 들여다 놓고 또 나와서 또 싣고 들어가고, 예, 그럴 요량이랍니다.
이 밑에 배가 움직여서 그러세요.
예, 손님들이 내리고 있네요. 예, 선원들도 친절하고요. 우리 손님은 아직 안 보이고 다른 손님입니다. 예, 이제 우리 손님들 보이네요. 좋았어요? 저도가 좋았어요? 대, 에, 대통령 된 기분이었어요? 예, 오늘의 결론은 여러분들이 거제도, 어, 저도의 예, 대통령 해상 별장 유람선을 소개했습니다. 예, 열이 많이 유치하면은 우리 담배값도 좀 생기고 좋을 것 같아요. 산악회 같은데, 예, 그런 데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산악회 들어가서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오면은 그 올레길식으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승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